안녕하세요.
저희는 대금고 동아리 슬생생입니다.
요즘 대금고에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루머를 퍼뜨리고 있대요.
그래서 저희 슬생생이 여러분들을 위해 코로나 팩트체크를 준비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함께 봐보실까요? 우리가 흔히 코로나라고 부르는 바이러스의 공식 명칭은 코로나 바이러스 19입니다. 일반적으로 조류뿐만 아니라 사람을 포함한 다양한 포유류에서 발견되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는 종이 다양하고 바이러스의 특성에 따라 호흡기, 소화기 감염병을 유발합니다. 여러분, 코로나 바이러스에도 종류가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크게 S그룹, V그룹, G그룹으로 나뉘며 사람들은 보통 A형, B형, C형 바이러스라고 부릅니다. 중국 우한시에서 박쥐와 천산갑으로부터 발생되었다고 알려지는 최초의 바이러스는 A형입니다. 그 외에 동아시아로 퍼졌다고 알려지는 A형의 변종인 B형 바이러스, 유럽의 초기 환자들에서 발견된 B형의 변종인 C형 바이러스가 있다고 합니다. 대한민국을 휩쓸었던 전염병들인 우한폐렴, 사스, 메르스 모두 원인균이 코로나 바이러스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 지금까지 코로나 바이러스가 어떤 바이러스인지 대충 감이 오시나요? 그럼 이제부터 코로나19의 주요 증상에 대해 알아보도록 합시다. 코로나19 바이러스 주요 증상으로는 발열, 기침, 콧물, 두통 등이 있고 일부는 후각과 미각 소실 현상까지 나타난다고 합니다. 자, 그럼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우리 몸에 어떻게 들어오는 것이냐? 주요 감염 경로는 바로 비말 감염입니다. 비말 감염이란 환자가 기침, 재채기를 하거나 말할 때 생기는 비말, 즉 침이 비감염자의 호흡기에 들어가 감염되는 형태입니다. 방금 보신 거와 달리 코로나 바이러스의 또 다른 감염 경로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감염자가 기침을 했을 때 물건에 비말, 즉 침이 묻었다고 가정해봅시다. 이때 비감염자가 그 물건을 만진 후 자신의 눈, 코, 입을 만지면 감염 가능성이 매우 높아집니다. 코로나19 감염 방법에는 비말 감염, 에어로졸 감염, 대변 입 감염, 접촉 감염, 임산부 태아 감염이 있는데요. 비말 감염과 에어로졸 감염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아보기로 하고 나머지는 한번 읽어보세요. 여러분, 비말 감염에 대해서는 아까 살펴봤으니까 에어로졸 감염에 대해서 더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에어로졸 감염은 비말 핵이 떠다니다가 호흡기로 들어가 감염이 이루어지는 형태입니다. 비말 핵은 침방울보다 긴 거리를 떠다닐 수 있고 크기가 더 작기 때문에 감염이 용이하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코로나19는 에어로졸 감염일까요? 아직 확인된 사실이 없긴 하지만 질병관리본부에서는 코로나19가 에어로졸 감염일 확률이 낮다라고 밝힌 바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불안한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KF84, KF99 마스크가 에어로졸만큼 작은 입자를 걸러낼 수 있으니 안심하시고 쓰셔도 됩니다. 원래 백신을 만드는 원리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죽은 바이러스를 주입하거나 유전자 코드를 주입할 수 있는 것이죠. 하지만 코로나19 바이러스에 대한 백신은 아직까지 존재하지 않습니다. 자, 그럼 백신이 없는 이 상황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최선의 방법은 뭐다? 바로 사회적 거리두기다. 2020년 6월 28일 이후로 각종 거리두기의 명칭은 사회적 거리두기로 통일되었습니다. 그래서 현재 시행되고 있는 생활 속 거리두기는 사회적 거리두기의 1단계에 해당한다고 하네요. 자, 생활 속 거리두기는 어떻게 하는 것이냐? 바로 이렇게 합니다. 아프면 최소 3일 쉬고 1m 이상 거리를 두며 30초 손 씻기, 기침은 옷소매에 하셔야 되고 매일 2번 이상 환기를 해주셔야 합니다. 미세먼지가 있다고 해도 실내 환기는 필수입니다. 그리고 정확하지 않은 소문은 공유하지 않는 것이 생활 속 거리두기를 잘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하네요. 자, 그런데 이렇게 사회적 거리두기를 잘 지켰는데도 나에게 코로나 증상이 나타난다면 겁먹지 말고 아래 방침에 따라 행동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전파를 막기 위해 출근이나 등교를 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난 다음 1339 또는 지역번호, 충북은 043인 거 다들 알고 계시죠? 그래서 043-120으로 전화한 후에 선별진료소와 보건소 안내를 받아 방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이 기다리고 기다리시던 코로나 팩트체크 슬생생과 함께 파헤쳐볼까요? 그럼 코로나 팩트체크 첫 번째, 빠밤! 코로나 바이러스는 눈으로도 전염되나요? 자, 이렇게 눈을 바라보기만 한다고 해서 전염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바로 감염자의 침이 점막으로 침투 시에는 전염이 가능하다고 해요. 코로나 팩트체크 두 번째, 실내에서 소독제를 분무, 분사하면 바이러스 병원체를 죽일 수 있나요?
빠밤.
정답은 NO입니다. 오히려 분사된 소독제가 피부, 눈, 호흡기를 자극하여 부정적인 영향을 끼친다고 하니까 우리 모두 실내에서 무자비하게 소독제를 분사하는 행위는 이제 그만하도록 해요. 코로나 팩트체크 세 번째, 청소와 소독의 차이점, 굳이 둘 다 해야 될까요?
빠밤.
정답은 둘 다 하면 좋다입니다. 청소는 세균 바이러스를 제거해서 감염 확산 위험을 낮추는 거고요. 소독은 세균 바이러스 자체를 아예 죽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들 청소 후 꼭 소독까지 필수로 해주시면 좋겠죠.
코로나 팩트체크 네 번째.
빠밤.
코로나 환자의 대변을 만지는 것만으로도 전염이 되나요? 정답은 아직은 no입니다. 환자의 대변에서 코로나 바이러스가 발견된 보고가 존재하긴 하지만 이로 인한 전염의 사례는 없다고 하네요. 그렇지만 여러분들 장난이라도 대변을 만지지는 않도록 해요. 코로나 팩트체크 다섯 번째.
빠밤.
애완동물과 접촉해도 코로나19 바이러스에 걸릴 수 있나요? 정답은 no입니다. 애완동물이 사람으로 코로나 바이러스를 전파시킨 사례는 아직 없다고 해요. 그러나 사람이 애완동물을 감염시킨 사례는 존재한다고 하니까 특히 애완동물을 키우시는 분들은 손소독에 조금 더 열정을 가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까지 저희 슬생생과 함께 코로나19 바이러스에 대해 쏙쏙 한번 파헤쳐 봤는데요. 어떻게 다들 도움이 되셨나요?
네.
자, 그러면 앞으로 모두 모두
바이러스 조심하세요.